안녕하세요. 저는 데니예요. 이번엔 이 긴 거 보이시죠? 이게 바로 크런치 롱젤리입니다. 죄송하지만 까버렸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여기 하나 떼보겠습니다. 이 조약돌 보이시죠? 여기 안에 젤리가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걸 한 두 입만에 먹어볼 수 있어. 이걸, 이 긴 걸요. 어떻게 먹냐? 내 입이. <laughs> 일단 우습게 보지 말고 한번 두 입만에 먹어보겠습니다. 두 입만에 먹으면 이렇게 들어야겠죠? 아, 뭐가 붙었네? 한번 먹어볼까? 맛있네.
붙어있는 게 뭐예요?
네?
붙어있는 게 뭐예요?
조약돌 같은데요?
사탕이에요?
네. 젤리인가 사탕인가?
아, 너무 길어. 무슨 색깔의 젤리가 있어요?
파랑이요.
파랑색?
응.
사탕 딱딱해요?
아니요. 젤리가 좀 질겨요.
맛은 무슨 맛이에요?
뭔가 막 섞여 있어요. 신기한 맛이에요. 마지막 한 입. 이렇게 접어서 먹어봅니다. 과연 성공할게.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.
먹기 힘들지 않아요?
안 힘들어. 젤리 빼고요.
젤리가 너무 질긴 것 같아요?
응.
어디 회사에서 나왔습니까? 롯데 거네요, 롯데.
<laughs> 롯데요?
응, 롯데 회사에다 말해야겠네요. 젤리가 너무 질기다고.
<laughs>
물이 필요해요?
질기다 하면 육포요.
육포가 질기죠.
응. 안 질긴 젤리는 이거예요.
응, 맞아. 하지만 그건 스텔라 거라 먹을 수 없어요.
네.
자, 이제 인사할까?
다 먹는다는 거였어. 좀 오래 걸려도 괜찮아요. 이호! 드디어 다 먹었다! 그럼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. 안녕!